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나의 백만장자 아저씨라는 책입니다. 리처드 폴 에반스 지음, 김승욱 옮김, 경영정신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가 12살이었을 때요. 건축 일을 하던 아버지가 큰 사고를 당해서 1년 동안 병원 신세를 지게 됩니다. 그 때문에 경제 사정이 악화되어서 결국에는 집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고요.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근근히 살아가게 됩니다. 이때 저자의 인생을 바꿔놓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저자가 살던 고장 출신의 성공한 기업가가 동네 청소년들을 교회의 강연회에 초대를 한 것입니다. 대공황기에 태어난 그 아저씨는요, 프로야구팀을 갖고 있었고 또 값비싼 차를 몰았고 미국 서부 전역에 많은 건물과 기업체를 소유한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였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돈에 관해서 틀림없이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참석하게 됩니다. 그 아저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자는 그날 태어나서 처음으로 인생이란 것에 대해서, 지금과 다른 내일이란 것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고 가족이 겪어온 가난이 아닌 다른 인생을 꿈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아저씨가 들려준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되새김질하면서 그때 들었던 부자가 되는 원칙들을 실천하려고 노력했고 점점 삶이 달라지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15살 때는 이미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독립된 삶을 누리게 되었고요. 옷과 차를 자신의 돈으로 샀고 또 18살이 되었을 때는 저축한 돈이 7,000달러로 불어나 있었다고 합니다. 26살 때까지 모은 돈으로는요, 주택을 구입하는 계약금을 낼 수 있었고 그때 받은 집 대출금은 31살 때까지 모두 갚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만장자가 되어서 아저씨를 찾아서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아저씨가 가르쳐준 부자가 되는 지혜 5가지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백만장자 아저씨가 가르쳐준 지혜 하나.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하는 순간 부자가 될 수 있다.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하라. 마음가짐의 문제이다. 부자가 될 것인지 되지 않을 것인지 궁극적으로 결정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우리는 문제가 될 수 있고 해결책이 될 수도 있다. 아저씨가 돈에 대해 가르쳐준 그날 내 인생이 바뀌었다. 내가 부자가 되기로 결심한 것이 바로 그날이었으니까.
몰두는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어떤 계획이나 생각에 진심으로 몰두하다 보면 무의식이 영향을 받아 원하는 결과를 가져오는 힘이 생겨난다. 우리가 뭔가를 갖겠다고 결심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룩하는 데 필요한 현실을 우리 정신이 무의식적으로 창조하기 시작한다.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하라. 종이에 적어 큰 소리로 읽고 자신의 뜻을 분명히 선언하라. 지갑 속에 넣고 다녀라. 오늘 나는 부자가 되기로 결심한다. 백만장자 아저씨가 가르쳐준 지혜 둘. 돈을 자신의 충직한 하인으로 만들어라. 돈을 통제하기 위한 첫걸음은 자신의 돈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이다. 현재 가진 돈이 얼마인지, 그 돈을 어떻게 벌었는지, 어디에 쓰고 있는지, 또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지 정확히 세부적으로 파악해 두어야 한다. 마인드 컨트롤부터 시작하라고 하는데요. 확인하고 질문해야 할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지금 가진 돈은 전부 얼마인가? 자산이 실제로 얼마나 되는지 전부 다 적어서 계산을 해보는 것인데요. 매달 말일에 다시 작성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확인하면 재산이 얼마나 늘어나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어서 유익합니다. 2. 수입은 얼마나 되는가? 월급, 보너스, 이자, 각종 수당, 인세나 이익 배당금 등 들어오는 모든 돈을 수입으로 기록해보는 것입니다. 수입을 늘리기 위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도 알 수 있고 또 자신의 돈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돈을 어디에 쓸지 결정할 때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3. 어디에 얼마나 돈을 쓰고 있는가? 돈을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은 자신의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4. 돈이 나를 위해 열심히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가? 자신이 돈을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지 매달 지속적으로 평가해 보는 것은 경제적 성공을 거두는 데 필수입니다. 사람들은 매년 돈을 버는데 수천 시간을 쏟는 데 반해서 이처럼 자신이 번 돈이 어디로 나가는지 확인하는 일에는 주저하고 시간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돈 관리하는 데에도 시간 투자를 앞으로 좀 해야겠습니다.
백만장자 아저씨가 가르쳐준 지혜 셋. 황금알을 낳는 거위 키우기. 재산을 축적할 수 있는 새로운 습관을 부추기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분명한 결과를 자기 눈으로 생생히 보는 것입니다. 저자는 14살 때 은덩어리를 모아서 돈을 벌기로 결심을 하고 은을 사들입니다. 이 은덩어리가 통 안에 점점 쌓이는 모습을 보면서요. 아, 내 재산이 점점 늘어나는구나 하는 생각에 큰 만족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점점 더 사 모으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런 단지가 아니라 나무 궤짝에 은을 모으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눈으로 직접 재산이 불어나는 것을 보면은 낭비하는 돈이 없어져서 좋다고 합니다. 종잣돈이 점점 늘어나는 것을 지켜보면 돈이 뿜어내는 힘을 느끼게 될 것이다. 전에는 경제적으로 접근할 수 없었던 것이 이제 손을 내밀면 닿을 수 있는 위치에 오게 되었다는 것도 알게 될 것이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하루 종일 일해서 버는 돈보다 종잣돈이 벌어들이는 돈이 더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되려면 종잣돈이 충분히 자랄 때까지 가만히 내버려 두어야 한다. 백만장자 아저씨가 가르쳐준 지혜 넷. 백만장자에게는 100만 달러짜리 정신자세가 있다. 여윳돈을 늘리는 방법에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추가 수입원을 마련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절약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좋은데요. 사람이 뭔가를 열심히 찾다 보면 그것을 실제로 찾게 됩니다. 수입을 늘릴 방법을 열심히 찾다 보면 전에는 생각조차 못했던 기회들이 사방에 널려 있음을 알게 되는데요. 기회를 찾으면 기회가 보인다고 합니다. 추가 수입원을 마련한 재미있는 이야기 중에서요. 할아버지의 커피 깡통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의 커피 깡통. 아내의 할아버지인 피에트로 디세라는 겨우 17살 때 이탈리아에서 미국으로 이주해 왔다. 그는 미국 서부에서 일자리를 찾아다닌 끝에 솔트레이크 계곡 서쪽의 틴틱 광산지대에서 금과 은을 캐내는 광부로 취직했다. 그는 금을 분리해내기 위해 광석을 용해하는 용광로에서 야간 근무를 했다. 사람들은 이렇게 분리해낸 금을 틀에 부어 금괴로 만들었다. 피에트로는 금이 가끔 폭발하면서 작은 용광로의 뚜껑 안쪽에 흩뿌려지는 경우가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는 근무 시간이 끝난 후 뚜껑을 닦다가 혹시 뚜껑에 묻은 금을 발견하면 자기가 그걸 가져도 괜찮겠느냐고 십장에게 물어보았다. 십장은 그래도 좋다고 허락해 주었다.
매번 근무가 끝날 때마다 피에트로는 용광로 속으로 기어 들어가서 용광로 뚜껑에 묻은 얄팍한 금박들을 긁어내 빈 커피 깡통에 모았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이 가난한 이민자 소년은 커피 깡통 2개 분량의 금을 모을 수 있었다. 금의 무게는 9kg 가까이 되었다. 재산을 축적하는 데 성공한 사람들은 현실 세계의 본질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지출 항목을 세심하게 검토한다. 그리고 그들은 저축액을 더욱 늘려서 여윳돈 불리는 법을 배운다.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저축하는 습관을 가져야겠습니다. 백만장자 마인드란 무엇일까요? 백만장자 마인드란 부를 일군 사람들에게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심리적, 정신적 자세를 말하는데요. 돈을 쓸 때는 이 네 가지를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1. 여기에 꼭 돈을 써야 할까? 2. 여기에 돈을 쓰면 내 재산이 늘어날까 줄어들까? 3. 충동 구매인가? 계획 구매인가? 내가 별로 확신하지 못하는 곳에 돈을 쓰도록 압박받은 건 아닐까? 4. 지금 꼭 원하는가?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이자를 받는 사람과 이자를 내는 사람. 잠깐 만족을 느끼는 것보다 자유와 힘을 얻기 위해서, 이자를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또 절약으로 여윳돈을 늘리려고 할 때 이 네 가지 백만장자 마인드를 떠올리면요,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백만장자 아저씨가 가르쳐준 지혜 5. 인생의 모범이 되어라. 궁극적으로 돈을 가장 명예롭고 즐겁게 쓰는 방법은 남을 위한 일에 쓰는 것이다. 자신의 재산을 아낌없이 나눠주는 것은 재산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돈은 우리 삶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있지만 돈이 인생 그 자체는 아니다. 사람은 베풀기를 그만둘 때 죽기 시작한다. 지금까지 백만장자의 길로 가는 희망적인 가르침을 살펴보았는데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부자가 될 수 있다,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 결심으로 인해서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태도와 행동이 바뀌면 모든 상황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뀔 것이고 그 시선 속에 분명히 기회가 존재할 것 같습니다. 백만장자 아저씨가 가르쳐준 5가지 조언을 잘 실천하면 경제적인 독립과 부를 누릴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재미있는 일화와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